이번 시간에는 파트 4를 설명해 볼게. Combine, 결합시켜 보재. 결합시켜 보는데 뭐를? 유사 색상을. 근데 그 유사 색상을 결합한다는 것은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어떤 방법일까? Matching colors. 색깔들을 맞출 수 있는, 일치시킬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가 유사 색상을 결합하는 것이다. 그런데 그 색상은 어떤 색상이냐면 너에게 우아한 모습을 줄 색상이라는 거지. 근데 앞에 설명했던 것은 어떤 것이냐라고 설명했더니 노란색, 아, 초록색 바지 위에 노란색 셔츠를 입는다는 거지. 자, 그러면 우리가 노란색과 그 다음에 초록색은 뭘 의미한다는 걸 알 수 있어? 유사색을 의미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어떤 색깔에 대한 유사 색상을 결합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너에게 우아한 모습을 줄 것이다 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그래서 노란색과 초록색이라는 것은 어떤 색에 대한 유사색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Choosing, 선택하는 것. Complementary colors, 보색을, 보완 색상을 선택하는 것은 like, 마치 입는 것과 같아. Green shirt, 초록색 셔츠를 with red shoes, 빨간색 신발과. 그래서 초록색과 빨간색은 보색이 되는 건데 이 보색을 선택한다는 거지. 그러면 we create, 만들어낼 것인데 bold impression. Bold의 뜻은 대담한이라고 해서 대담한 인상을 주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한 거야. Choosing, 선택하는 것, mixture, 혼합물을. 뭐의 혼합물이냐라고 했더니 analogous and complementary colors, 유사색과 보색을 함께 혼합한 걸 선택한다는 것은 불리어질 수 있는데 split complementary colors, 분할 보색이라고 불려진다. 자, 다시 가면 분할 보색이라고 불려지는 유사색상과 보색을 함께 혼합한 혼합물을 선택한다는 것은 tricky will can be tricky. Tricky라는 것은 원래 수수께끼, 풀기 어려운이라고 해서 힘든이라고 해석을 할 거야. 힘들 수 있어. 하지만 이러한 것을 선택한다는 것은 will result in, 결과를 초래시킬 것인데 어떤 결과를 주게 되냐면 calmer look, 침착한 모습을 주게 돼. Than, 뭐보다는 a combination of complementary colors, 보색을 결합하는 것보다도 더 침착한 색상을 줄 수 있다는 건 유사 색상과 보색을 한꺼번에 혼합한 걸 선택한다는 거지. 그래서 한꺼번에 유사 색상과 보색을 한꺼번에 사용한다는 건 침착한 모습을 주게 된다는 거지.
Unless, unless는 마치 뭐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 이라고 해서 if not의 의미와 같은 거지. Unless your signature style, 너의 signature style이 is to wear, 입는 것이라면 colors, 색상을, 근데 그 색은 clash, 충돌하는 색상이야. 그리고 using, 사용한대 color wheel, 색상환을, 즉 색상환을 사용하는 것이 will help, 도와줄 것인데 you choose, 네가 선택할 수 있도록 colors, 색깔을. 근데 그 색깔은 are natural, 자연스럽고 pleasing, 즐거움을 주는 색깔이라는 거지. To the eye, 눈에. 자, 우리 개념 정리 다시 한번 해보면 만약에 이 unless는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 여기서 너의 시그니처 스타일이 어떤 색깔을 착용하는 것이 아니라면 충돌하는, 즉 두 색상이 잘 조화롭지 못한 색깔을 입지만 않는다면 색상환을 이용하는 것이 너가 색깔들을 선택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지. 어떤 색깔? 자연스럽고 눈에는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색깔을. 그래서 충돌하는 색깔을 선택하지 않는 것, 그것이 바로 너의 시그니처 스타일이라면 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얘를 if문으로 고치게 되면 if your signature style is not to wear, 나머지는 똑같이 쓰면 되겠지. 이와 같이 하면 if문으로 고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이해하면 되겠어. 자, 우리 문법적인 요소들을 한번 살펴보면 첫 번째 문장에서는 combining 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동명사가 되어 주어가 된 거야. 그러면 우리 동명사가 주어가 되었네. 주어 자리에는 명사만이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는데 동명사가 주어게 되면 얘는 단수 주어가 되기 때문에 주어가 3단주라는 건 동사에 s가 붙어야 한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is 자리에 are이라고 쓰면 오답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단순한 게 문법이 있는데 one of 복수명사라고 해서 way에는 항상 복수명사니까 s가 붙어 있어야 하겠지. 그 다음에 of matching 했을 때 match가 일치시키다, 조화롭게 하다 라고 해서 동사이지만 of가 전치사이므로 전치사 뒤에는 명사 또는 동명사를 쓰기 때문에 match라는 동사를 쓰지 못하고 matching이라는 동명사를 썼구나. 동명사는 ing를 붙이겠지. 그 다음에 that이라는 유도자가 등장을 했는데 유도자 선택을 할 때는 앞에 명사 있는지 없는지 확인했더니 colors라는 명사 나오고 will give 했을 때 will give의 주어가 없으므로 불문이 되지. 이와 같이 앞에 명사가 등장을 하고 뒤에가 불문일 때는 관계대명사를 쓰게 되지. 그래서 우리 colors는 사물이므로 which도 가능하고 that도 가능하다라는 부분도 이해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이라는 연결어 요것도 기억해보자. 그 다음에 yellow와 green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다? 이건 유사 색상이라는 거야. 그래서 유사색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참고적으로 기억해 두시고, 2번 문장에서 보면 2번 문장도 choosing이라는 동명사가 주어 자리에 위치하게 되고 얘는 3단주이므로 동사가 create 나왔을 때부터 s를 붙여줘야 되지. 그 다음에 creates가 동사에서 이제 수일치는 s가 붙어야 된다는 건 이해를 했고, 태를 고려했더니 창조하다, 만들다는 뭐뭐를 창조하다 라고 해서 을과 을이 필요한 타동사이므로 목적어 명사가 있어야 되는데 bold impression이라고 해서 목적어 명사가 등장했으므로 be pp 형태를 쓰지 않겠다라는 거지. 그리고 wearing 자리는 wear이 입다, 착용하다 라고 해서 이 자리에 동사 쓸 수 있을까 했더니 like라는 것이 뭐뭐와 같은 이라는 전치사이므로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 또는 동명사 쓰게 되니까 wear이라는 동사를 쓰지 못하고 wearing이라는 동명사를 썼구나 라고 이해하고, 그럼 이 동명사 또한 준동사이기 때문에 준동사에서는 태를 고려했더니 태는 타동사의 목적 있냐 없냐를 고민하겠지. wear이 착용하다 라고 해서 타동사이므로 뭐를 착용했대? 초록색 셔츠를 착용한다 라고 해야지. 그래서 목적어 명사가 등장을 했으므로 be pp 형태나 pp 형태를 쓰지 않겠다. 3번은 choosing, 이것 또한 동명사가 주어가 되고 그런 동사는 어디? can be와 result 자리가 동사 자리가 돼. 그러면 동명사는 3단주이므로 s를 붙여야 하는데 can과 같은 것을 우리는 조동사라고 해요. 조동사에는 s를 붙이지 못하고 하지만 result에는 조동사가 없기 때문에 s를 붙여준 거지. 그래서 result in 얘는 뭐뭐를 유발시키다 라고 해서 cause나 lead to와 바꿔 쓸 수 있다라는 것도 이해해주고, 그 다음에 than이 뭐뭐보다라고 해서 비교급, 비교를 할 때 쓰는데 than이 나오게 되면 앞에는 비교급의 형태가 오게 돼. 비교급의 형태는 er을 붙이거나 more를 붙여주면 비교급의 형태가 된다는 것도 이해해 주시고, 그 다음에 unless는 아까 설명을 했었지. if not과 바꿀 수 있다라는 것. 그 다음에 to wear 같은 경우에는 is가 X 구문의 동사이기 때문에 X 구문에 이제 동사가 더 등장을 하면 안 되겠지. 그래서 준동사 자리가 되고 준동사니까 태를 고려했더니 목적어 있냐 없냐 했더니 colors라는 목적어 명사가 등장을 했으므로 be pp 형태나 pp 형태를 쓰지 않을 것이고, that이라는 유도자가 등장을 했는데 앞에 colors라는 명사 등장을 했지. 그 다음에 clash 하게 되면 뭐가 충돌을 하는지 주어가 등장을 하지 않았으므로 불문이다.
앞에 명사 있고 뒤에 불문일 때는 관계 대명사를 쓰게 돼. 그래서 that 또는 which를 쓰게 되는구나. 그 다음에 colors가 clash의 주어가 되므로 여기 clash의 주어가 없다는 건 앞에 있는 선행사 명사가 주어 역할을 했던 거야. Clash에 s가 있으므로 colors에 s가 붙었지 복수명사이므로 clash에 s가 붙게 되면 안 되는 거고, 충돌하다라는 건 을과 를이 필요 없는 동사지. 뭐뭐를 충돌하다가 아니라 뭐뭐가 충돌하다니까 이와 같이 을과 를이 필요 없는 동사를 우린 자동사. 자동사는 태를 고려하지 않는다. 이런 것도 기억해주면 되겠다. 자, 그래서 우리가 clash까지가 X 구문이 되고 using 자리가 진짜 주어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동명사로서 주어가 돼요. 그러면 동명사는 3단 주어이므로 will help 자리에는 당연히 수일치에서 s를 붙여야 하지만 s를 못 붙여. 왜? will이라는 것이 조동사이므로 우리가 조동사 뒤에는 s를 붙일 수 없다라고 아까 can 나왔을 때 설명을 했었지. 수일치에는 문제가 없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태를 고려했더니 help라는 단어가 뭐뭐를 도와주다라고 해서 너를 도와줘. 선택할 수 있도록. 그래서 help의 목적어가 등장을 했으므로 be pp나 pp 형태를 쓰지 않을 것이고 help는 준사역 동사이므로 help 다음에는 목적어가 등장을 하고 목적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설명해주는 목적격 보어라는 게 필요한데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는 동사의 원형도 가능하고 to 부정사도 가능하다. 그래서 choose 자리에는 to choose라고 써도 정답이 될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that이라는 유도자가 등장을 했는데 앞에 colors라는 명사 등장을 하고 are이라는 동사의 주어가 없으므로 불문이니까 관계대명사가 필요하겠지. 그래서 colors는 사물이기 때문에 that 또는 which 또한 가능하고 are이라는 동사의 주어가 없다는 건 colors가 are의 주어이므로 colors가 3단주가 아니므로 is를 쓰면 안 된다는 얘기 해준 거야. 그리고 이런 걸 be동사라고 하는데 be동사는 자동사이므로 태를 고려하지 않을 것이고 그 다음에 natural이 자연스러운이라고 해서 은자로 끝나면 이런 걸 형용사라고 해요. and를 우리가 그리고라고 해서 이런 걸 우리가 등위 접속사 또는 병렬 접속사라고 하는데 등위 접속사나 병렬 접속사라고 하는 and가 나오게 되면 B의 형태와 A의 형태는 일치해야 할 것이다. 즉, natural이 형용사이므로 pleasing 자리도 형용사가 필요해. 형용사. 그런데 그 자리에 please라는 please의 뜻이 뭐냐면 즐겁게 해주다라는 얘는 타동사입니다. 자, 그러면 and라는 병렬 접속사 다음에 A와 B의 모양이 서로 일치하는 병렬 구조가 이루어졌는데 natural이 형용사이므로 please 자리에는 동사를 쓰면 안 되고 형용사를 써야 되겠지. 그러면 please라는 동사를 형용사가 될 수 있게끔 바꿔줄 건데 우리가 동사를 형용사화 시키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분사야, 분사. 과거 분사를 쓰거나 또는 현재 분사를 쓰거나. 우리가 동사를 형용사화 시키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분사다. 그래서 과거 분사와 현재 분사 둘 중에 하나 선택을 하게 되는데 본질적으로 분사를 선택한다는 건 분사가 꾸며주는 명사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고려하는 게 일반적 원칙이야. 근데 우리는 지금까지 그렇게 배우지 않고 타동사의 목적어 있냐 없냐를 고민했었지. 그래서 please가 뭐뭐를 즐겁게 해주다라는 타동사면 뒤에는 누구를 즐겁게 해줄지 목적어 명사가 필요하거든. 그런데 뒤에 보니까 to the eye라고 해서 to the eye는 to가 전치사로 쓰이고 the eye가 명사로 쓰여서 얘는 전치사 구가 된 거야. 그러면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 명사가 필요하다라고 했었는데 전구는 주어도 목적어도 아니라고 우리는 이미 배웠어. 아, 전치사구는 주어도 목적어도 아니기 때문에 please라는 타동사 다음에 목적어 명사가 없는 것이구나 라고 이해를 했어. 그럼 타동사의 목적어 없으면 우리는 이 타동사를 be pp 또는 pp, 우리 pp를 과거 분사라고 했었지. 이와 같은 형태로 바꿔야 하는데 희한하게도 타동사의 목적어가 존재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pleasing이라는 뭘 썼냐면 현재 분사를 썼다는 것이 예외가 됩니다. 우리가 배웠던 공식에서. 그러면 얘는 왜 예외가 되냐면 please라는 단어는 즐겁게 해주다처럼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타동사야. 사람의 감정의 타동사. Please는 사람의 감정의 타동사이므로 이때는 사람의 감정의 타동사는 우리가 지금까지 써먹었던 공식 타동사의 목적 있냐 없냐가 적용이 되지 않고 사람의 감정의 타동사가 나와서 이 사람의 감정의 타동사를 분사로 고치려고 한다면 그것이 꾸며주는 명사를 찾아내는 거야. 즉 여기서는 즐겁게 해주는 건 누가? 바로 색깔인 거지. 색깔이 바로 자연스럽고 즐겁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색깔을 꾸며주고 있어. 그러면 색과 즐겁게 해주다를 비교해보면 색이라는 것이 사람을 어떻게 하겠어? 즐겁게 만들어주겠지. 그렇기 때문에 이 색깔들은 바로 가해자가 되는 거야. 사람을 색깔이 즐겁게 해주기 때문에. 그래서 가해자가 되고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야? 사람은 색깔 때문에 즐겁게 되어진 피해자가 되는 거지.
그래서 색깔은 pleasing의 가해자가 되므로 이와 같이 꾸며주는 명사가 가해자가 되면 ing 꼴 현재 분사를 쓰게 된다. 만약에 피해자라면 당연히 과거 분사를 쓰겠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문법상에서 태를 고려할 때 예외가 등장을 한 것이지, 태를 고려하면 타동사의 목적어 있냐 없냐를 보는데 to the eye는 전치사 구이므로 목적어 명사가 되지 않으니까 pleasing 자리에 pleased라는 과거 분사 pp를 쓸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예외적으로 please는 사람의 감정의 타동사이므로 타동사의 목적 있냐 없냐 갖고 문제를 푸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꾸며주는 명사를 찾아주는 것이다. 근데 꾸며주는 명사를 찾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 pleasing 자리가 준동사 자리가 되고 to the eye가 전치사 구이므로 두 덩어리는 다른 덩어리라는 걸 알 수 있지. 이와 같이 앞에 있는 덩어리와 뒤에 있는 덩어리가 다른 덩어리면 앞에 있는 pleasing이 꾸며주는 명사는 무조건 앞쪽에만 있다. 그래서 that이라는 X 구문은 colors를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colors를 수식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지. 이와 같이 사람의 감정의 타동사가 나와서 얘의 태를 고려할 때는 그것이 꾸며주는 명사를 찾고 그 꾸며주는 명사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확인한 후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를 선택하면 되는 것이다. 오케이?